네, 안녕하세요. 구백십육 회차 로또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이번에도 간단하게만 뭐 안내해 드릴게요. 보시면은 이 번하고 삼십칠 번 나왔죠. 저번 주 구백십오 회차 이, 육, 십일, 십삼, 이십이, 삼십칠 보너스가 십사 번 나왔는데 또 이 번 시작하고 삼십칠 번으로 끝나는 회차들만 찾았어요. 어, 보시면은 동일 코스가 다 백 퍼센트 있죠. 이 동일 코스는 말씀드린 대로 구 끝, 구하고 십구 번, 그리고 여기는 팔 끝, 팔하고 오 끝, 그리고 여기는 삼 끝, 또 여기는 오 끝하고 사 끝 이렇게. 그러니까 이번에도 동일 코스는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동일 코스는 무조건 잡고 가시고, 어, 이월 코스 주황색으로 표시해 놓은 거 육 번, 삼십삼 번, 그러니까 끝수가 삼 끝하고 육 끝, 또 여기도 팔 끝, 오 끝 해서 이렇게 올라가고, 여기도 이 끝, 일 끝, 삼 끝, 팔 끝 해서 올라왔고, 여기도 사 끝, 오 끝 해서 올라왔죠. 그러니까 이번에도 주황색 이월 끝수는 이 끝, 육 끝, 일 끝, 삼 끝, 칠 끝, 사 끝 여기에서 한두 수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 주황색 끝수에서 없는 끝수들 영 끝, 오 끝, 팔 끝, 구 끝 중에 어, 이, 삼 수 정도, 여기 끝수 두, 세 개 정도가 올라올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요것도 참고하시고, 여기 또 보시면은, 어, 이월 되는 숫자 여기 보시면 삼십삼 번 그대로 이월 됐죠. 여기에서도 팔 번하고 이십팔 번 그대로 이월이 됐죠. 여기도 이 번하고 팔 번하고 이십삼 번 그대로 이월이 됐죠. 여기도 삼십사 번 그대로 이월이 됐죠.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구백십오 회차 여기 이 번, 육 번, 십일 번, 십삼 번, 이십이 번, 삼십칠 번, 십사 번 중에 여기에서 또 한두 수는 이월이 될 것 같으니까 요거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, 어, 여기에서 또 한두 수 육 번, 구 번, 십팔, 십구, 이오, 삼삼, 사공 중에도 여기서도 한두 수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웃수, 네, 저번 구백십오 회차는 각 칸에서 또 다 나왔었죠. 그래서 이번 구백십육 회차도 여기 각 칸에서 한두 수 정도 챙겨가시는데, 노란색은 중복수예요. 삼십칠 번, 이십 번, 오 번, 사 번, 사십사 번 얘네들은 중복수니까, 어, 참고하시고, 또 마지막으로 제외수 보여드릴게요. 네, 저번 구백십오 회차가 십일 번하고 십삼 번 제외가 두 개나 나와서 좀 속상하셨죠? 그러니까 요번에 구백십육 회차는 제수가 십이 번, 이십사 번, 그리고 삼십일 번, 삼십육 번, 사십일 번, 사십삼 번 이렇게 제외로 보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번 주 구백십육 회차는 꼭 올킬 됐으면 좋겠고, 이번 주 구백십육 회차는 다들 대박 나세요. 감사합니다.